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전자의 이동과 산화 환원 반응이야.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화학 반응식에서 산소가 대놓고 보이면 우리가 산화다 환원이다 말을 하기가 좋단 말이야, 맞지? 근데 화학 반응식이 무조건 산소가 있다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는 뭘로 판단하냐면 전자로 판단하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전자로 판단해도 똑같은 상황인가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전자로 판단하면 돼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마그네슘이 이렇게 됐어. 분명히 이거 산화환원 반응이거든? 산소가 없는데도 산화환원 반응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단 말이야. 전자로 판단하면 돼요. 자, 마그네슘이 있었는데요. 지금 전자가 잃어버렸잖아, 맞지? 자, 전자를 잃어버리고요. 얘는 전자가 원래 부족했다가 이렇게 원상복귀를 얻었다는 거지. 그래서 전자를 얻었어. 전자를 얻은 거를 환원, 잃어버리는 걸 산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암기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꼭 외워두셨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요거로 밑줄 걷죠? 산소는요 무조건 환원이야. 그냥 고민도 하지 마. 다 환원. 알겠지? 그래서 일단은 기역은 환원 맞죠? 그래서 기역이 없으면 틀렸습니다. 괜찮죠? 자, 이 녀석을 한번 바라볼게요. 자, 이 녀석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산소를 어때요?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환원됐다라고 하기 때문에 니은은 환원 맞고요. 자, 이 녀석은 좀 보기가 애매하다면 나 같으면 이 녀석을 보고 판단하는 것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아연은요 솔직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니네가 까먹더라도 적어도 이 녀석이 마이너스라는 건 기억한다면 얘는 플러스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이해하세요? 몇 개가 중요하진 않아요. 플러스가 됐다는 게 포인트야. 플러스 됐다는 건 전자를 잃어버린 거야. 알겠죠? 전자를 잃어버린 거는 뭐예요? 산화 반응이다 한다면 얘는 환원이야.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하세요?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직접적으로 확인하기가 좀 힘들다. 그러면 방법은 이제 주변에 있는 걸 확인해라. 근데 이거 사실 직접적으로 확인도 되긴 하죠. 얘는 이제 중성이 됐고 얘는 이제 원래 플러스짜리 이온이었으니까. 이해갔어요? 그래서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환원됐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반응식 봤을 때 이 기역을 좀 숨겨놨다. 지금 보시면. 자, 그러면 뭐 확인만 하면 되겠죠? 어. 지금 보면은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딱 보이지 않니? 아, 얘 산소 얻었을 것 같죠? 어제 산화마그네슘이 되네, 알지? 자, 그러면 뭐 산화마그네슘이 되는 걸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보통 이거는 이제 금속과 비금속이기 때문에 이온결합 화합물이라 이거 이온 개수를 좀 맞춰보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산소는요 원래 이 마이너스거든요? 근데 얘는 뭐예요? 이 플러스 아닌가요? 어머! 근데 똑같은 플러스 마이너스 개수인데? 어? 얘가 굳이 두 개가 필요할까? No.
산화마그네슘은요, 이겁니다. 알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알지? 그래서 얘는 땡 틀렸다 하시고요. 자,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어버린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생각해보자. 얘는 지금 중성이었었어, 맞지? 근데 이온결합 화합물 되면서 플러스 전자를 잃었잖아. 그래서 전자를 잃었다라는 거 맞는 말이죠. 괜찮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전자를 잃어버렸다 칩시다. 그럼 전자를 잃어버리게 되면 얘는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아, 아니면 이거 바로 볼까? 주변을 확인하는 건데 얘는 환원된다. 환원된 거 맞죠? 그래서 맞다. 정답은 오 번으로 가시면 돼요. 어때?